팔월 이십팔일 오늘의 브리핑입니다. 정치, 경제, 사회, 국제까지 핵심 뉴스 열 가지를 이어서 전해드립니다. 일. 기준금리 동결 확정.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연 이 점 오 퍼센트로 동결했습니다. 한미 간 금리차와 통상 불확실성이 줄어든 가운데 여전히 높은 서울 집값 상승세가 영향을 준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 개인정보 유출 SKT의 과징금. 에스케이텔레콤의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고와 관련해 개인정보보호위원회가 천억 원대 과징금을 부과했습니다. 이는 개인정보보호법 개정 이후 최대 규모의 처벌입니다. 삼. 학생 수 십삼만 명 감소. 이천이십오 년 교육기본통계에 따르면 전국 유초중등 학생 수는 전년보다 십삼만 명 이상 감소했습니다. 학령 인구 감소가 본격화되며 교육 현장의 구조조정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사. 유승준 비자 소송 일 심 승소. 가수 유승준 씨가 국내 입국을 위해 낸 비자 발급 행정소송에서 일 심 승소했습니다. 그러나 정부 측이 항소 의사를 밝히며 입국 가능성은 여전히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스위스 마터호른 추락사. 스위스 마터호른 정상에서 하산하던 한국인 등반객이 추락해 숨졌습니다. 현지 경찰은 빙벽 붕괴 가능성과 등반 장비 문제를 함께 조사 중입니다. 육. 윤석열 전 대통령 재판 불출석. 윤석열 전 대통령이 내란 음모 혐의 재판에 여섯 번째로 불출석했습니다. 이번 재판은 결석 재판으로 진행됐으며 법원은 향후 강제구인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칠. 보이스피싱 근절 대책. 보이스피싱 피해액이 칠천억 원을 넘어서자 정부가 금융사가 일부 피해액을 의무 배상하는 방안을 포함한 종합대책을 내놨습니다. 피해자 구제 중심의 패러다임 전환이 핵심입니다. 팔. 중국 전승절 열병식 북러 참석. 중국 전승절 열병식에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과 시진핑 주석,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함께 참석할 예정입니다. 북중러 삼 국 정상의 첫 공식 석상 모임으로 국제사회의 관심이 쏠립니다. 구. 도요토미 동상 훼손. 일본 나고야에서 도요토미 히데요시 동상의 목이 잘린 채 발견됐습니다. 도요토미는 조선 침략의 상징 인물로 이번 사건은 역사 인식과 관련한 논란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십. 박태준 작가 이혼. 웹툰 열렙전사의 박태준 작가가 결혼 사 년 만에 파경을 맞았습니다. 박 작가는 성격 차이로 협의 이혼했다고 밝히며 향후 활동은 기존 일정대로 이어갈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팔월 이십팔일 두 번째 뉴스 브리핑이었습니다. 오늘의 브리핑 채널에서 매일 핵심 뉴스만 골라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